대한민국에서 출발하는 여행의 끝판왕 초호화 크루즈가 있다는 거 알고 계세요? 63빌딩을 눕혀놓은 길이보다 무려 40m 더 긴 우리나라에서 출발하는 크루즈선 중 가장 큰 규모를 자랑합니다. 2,000명을 수용할 수 있는 정찬 레스토랑, 총 4개의 수영장과 워터슬라이드, 1,400명이 동시 관람 가능한 3층 대극장, 웅장한 크기만큼 다양한 부대 시설을 갖추고 있어 지루할 틈 없는 바다 위 진정한 휴양도시 같은 크루즈죠. 아침, 점심, 티타임, 저녁, 야식까지 하루 5개 완벽한 식사를 정통 이탈리안 셰프의 뷔페식 또는 정찬 레스토랑에서 코스 요리를 즐길 수 있어 여행 일정 내내 오감을 즐겁게 해줄 아름다운 미식의 향연에 빠져들게 됩니다. 밤낮 없이 이어지는 크루즈의 감동, 매일 밤 스펙터클한 코스타 크루즈의 프로덕션 쇼와 낮에는 남녀노소 누구나 참여 가능한 재밌는 참여형 게임들이 이루어집니다. 또한 심심할만 하면 방문하는 일본, 대만 기항지 투어까지 이색적이고 특별한 여행이 가득하죠. 오직 파파트래블 구독자 혜택으로 최저가 154만원에 선상 팁 및 입국세 약 15만원 상당의 혜택까지 받을 수 있는 코스타세레나 크루즈.